네, 지금 마스크팩을 지금 바로 뗐습니다. 이것도 역시 미백 효과가 대단합니다. 미백 효과가 4차의 시트 마스크팩처럼 미백 효과가 네, 이것도 그만큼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미백 효과가 네, 아주 굉장히 톤이 밝아졌습니다. 엄청 4차 때보다는 예, 약간 못 미치는 게 뭐가 못 미치냐면 4차 때는 콜라겐 팩을 했을 때 피부 결이 굉장히 좋아지는, 그거는 조금 이거는 시간이 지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나봐야 될 것 같고, 그거는 떼자마자 그런 피부가 팽팽하면서 톤이 선크림을 한 두세 번 바른 것 같은 그런 효과의 미백 효과가 있었는데, 이것도 미백 성분이 그거는 미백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갔고 콜라겐이 조금 덜 들어갔었고요. 이거는 콜라겐이 더 많이 들어갔고 미백이 조금 덜 들어갔었는데, 피부는 굉장히 지금 네, 톤이 굉장히 밝아졌습니다. 붙이기 전보다요. 그래서 다른 콜라겐 마스크팩도 떼면 약간 피부톤이 조금 밝아졌습니다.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이 시트 마스크팩에서 실패한 그 3차 마스크팩을 빼고 4차랑 지금 마지막 5차 마스크팩은 미백 효과는 어떤 미백 마스크팩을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미백 효과는 진짜 뛰어나고요. 어마어마하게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일동제약의 그 미백 그 팩, 그거 미백을 위해서 쓰던 그 마스크팩을 절대 일동 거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. 콜라겐도 들어가 있으면서 미백 효과가 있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팩을 이 시트 마스크팩 이거랑 4차 거랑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저는 4차 거에 더 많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, 지금 이 팩은 콜라겐의 그 콜라겐 마스크 특유의 피부 결광, 윤광 이거는 지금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자, 지금 여러분이 보셔도 지금 피부에서 광 나는 거는 별로 조금 잘 모르시겠죠? 콜라겐 마스크팩 했을 때랑. 그리고 지금 4차 그 동영상이 아직 안 올라갔는데 유튜브에는 올라가 있는데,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거랑 이 조금 틀리더라고요. 유튜브 거를 제가 공유를 해서 그 블로그에 올리긴 하는데 잘 안 될 때는 카메라야 갤러리에서 제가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유튜브의 동영상이 조금 화질이 그렇게 좋게 올라가는 거는 아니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 모르겠습니다. 이게 조금 더 팽팽해지고 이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바로 뗐을 때는 4차 마스크 시트 팩은 콜라겐의 그 팽팽함과 탱탱함과 그 효과랑 미백의 효과가 너무너무 놀라울 정도로 애기 피부처럼 한 두 톤, 세 톤 밝아지는 게 또 유지가 계속 됐었고요. 근데 이 팩은 가격이 그 팩에 비해서 가격도 조금 더 비싼데 이것도 미백 효과는 되게 좀 상당히 훌륭합니다. 미백 효과는 훌륭하고요. 촉촉함이나 이런 거는 기초를 바르고 했기 때문에 촉촉함이나 이런 것도 충분합니다. 충분하고 저는 이제 마지막에 바르는 거를 이제 제가 바르는 EGF 그 일동제, 아, 이거 뭐죠? 대웅제약의 뭐 EGF 이거랑 그 다음에 뭐 이것도 뭐 제약회사에서 나오는 뭐 이거는 네, 홈쇼핑에 파는 건 아니고요. 이거를 바르고 이제 마무리하고, 네, 이 팩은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다시 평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콜라겐의 효과는 조금 더 두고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